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템트리 관련해서 왜 이 템을 가지 말라 이런 것 좀 설명 좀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한때 이때 보시면 하루 만에 216점 올렸거든요. 제가 티어가 한 번에 올렸을 때는 일단 정복자 저도 이제 아예 안 갑니다. 저도 이렇게 고정 때리고 이 좀비 와드 이거 뭐 들으실 분은 이거 드세요 님들. 어차피 이거 들어봤자 님들 머리 못 써요 라고 할 뻔. 그리고 이 정밀조가 이거는 상대방 시시기가 많을 때 이렇게 드시면 좋은데 월식을 이러면 아예 못 갑니다. 빛의 망토하고 깨달음이 요즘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주작은 라인전은 좋은데 뭔가 갱 회피? 회피 좀 딸리는 게 이 빛의 망토로 좀 채워주는 게 있어요. 근데 주작이 좀 좋으신 분들은 주작 가셔도 돼요. 이거 두 개는 선택입니다. 저는 이거 거의 가는 챔프는 신드라하고 트페, 뭐 빅토르, 뭐 요즘에 에코 이런 애들 가요. 대표적으로 도주기가 거의 없는 애들? 그래서 치고 빠지고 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무조건 롱 소드. 저는 3포션, 누가 오든 간에 3포션입니다. 첫 번째 템트리는 여기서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아요. 템트리의 고민. 월식, 드락사르, 이 발톱. 제가 월식을 가는 판은 딱 한 판밖에 없어요. 미드 세트 나오면 무조건 월식 가는데 그거 아니고선 절대 안 갑니다. 한 번에 제가 200점 올렸을 때는 템을 바꾼 게 톱날단검 간 다음에 아이오니아 명석감에 이걸 먼저 무조건 꼭 갔어요. 이게 진짜 효율이 개사기입니다. 코어템을 뽑는 것보다는 아이오니아 먼저 올려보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자객의 발톱하고 드락사르의 차이점 알려줄게요. 이거는 한타용이에요. 한타용. 쉽게 얘기해서 한타용이고 이거는 극뽕딜, 뽕딜하고 이제 라인전 그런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 자객의 발톱을 굳이 저도 개인적으로 제드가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자객 가는데 6연패 했어. 근데 취향이긴 해요. 이것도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어떻게 활용하에 따라서 진짜 좋습니다. 이것도. 근데 무난한 거는 이제 드락사르에서 드락 간 다음에 원래는 이코 저희가 요우무를 많이 땡기는 시대였잖아요. 근데 요우무가 지금 진짜 별로더라고요. 비싸기만 하고. 차라리 그럴 바엔 그검을 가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검을 가면 벌써 쿨감이 이게 레벨업을 하시면 이거 마법 효과 때문에 70이거든요? 이렇게 템이 두 개만 나와도 41%예요. 41%면 진짜 빠른 거예요. 딜도 은근 괜찮더라고요. 이게 싸서 좋아요. 그리고 3코어는 무조건 고정입니다. 전 세릴다 원한 가요. 세릴다 원한 간 다음에 상대방에 따라서 밤끝 이렇게 가거나 하고 막템에 진짜 갈 템 없으면 상대 뭐 방어력 내가 안 깎아도 되겠다 하면은 요우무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밤끝 칠흑의 양날도끼 이렇게도 좋습니다. 광딜간 다 돼요. 그리고 이제 발톱에 대한 템트리 알려드릴게요. 요즘에 좀 좋은 게 발톱하고 독사의 송곳니 아니다, 3코 밤끝, 4코, 5코, 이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독사의 송곳니를 왜 가지요? 상대 불멸의 철각궁도 없는데? 하시는 분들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보호막 효과를 받은 대상이기 때문에 보유 효과만 보는 거예요. 공격력 55에 물간 18, 그리고 템이 엄청 싸요. 2600원이니까 이거랑 똑같은 효율인데 이거 효과, 지속효과, 물간 5 더 주죠? 그래서 23이에요. 합쳐서 하면 댐지가 좀 뽕맛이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갔을 때 3코로 갔을 때 똑같이 템 보여줄게요. 1662입니다. 1662. 드락은?
정복이나 하지. 우린 우주를 일깨울 테니.
어? 드락이 더 세면 안 되는데? 실수. 마지막 발토까지 써야 돼. 1770. 템은 딱 저렇게 가시면 제일 좋은 것 같고, 제가 요우무를 버린 이유는 안 좋아요. 지금 요우무가 이게 스킬 가속이 붙어있으면 요우무를 가는 게 맞는데 스킬 가속도 없고 너무 비싸고 굳이 달리기를 쓴다고 해가지고 별로 좋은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우무는 지금은 새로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는 최대한 가지 마세요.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런 질문 있을 거예요. 부실골풀인데 혹시 그림자검을 가나요? 근데 요우무를 가는 판이 자기가 라인전에 솔킬을 3번 이상 따고 잘 풀렸다 이러면 요우무 가는 게 맞는데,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고 무난하게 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림자검이 조금 더 좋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게임으로 한 판 보여줄게요. 그게 더 피가 안 나니까 너무 힘들다. 펠 쓰고 오는데 이거. 아 진짜 개 아깝다.
감히 가지 못할 길 우리가 간다.
아이 재밌어. 전 미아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맛에 또 제드 하는 거거든.
오쉐.
<laughs> 바로 oh shit 거리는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만 뒤졌습니다. 아군만 또 당했습니다. 하루종일 아군만 당할 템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bottom이 잘해줘야 되는데, 근데 게임이 마탱이가 갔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제아필. 아, 세나킬 너무 이거는 안 좋은데요, 이 정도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일단 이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알려드릴까요? 아, 두 번 정도 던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지렸다. 어그로 한 대도 안 맞았다 이거. 여기서 운영을 이제 돌리려면 제가 렉사이한테 한 번도 죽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씹히는 거 아니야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더블 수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적 더블
님들 이거 진짜 개지렸죠. 드락사르로 안 움직이는 무빙. 드락이 이래서 좋은 거긴 함. 사이드 안 밀어도 되겠다. 한타해도 되겠다. 우리가 한타해도 개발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준 클래스가 다르다. 아, 저기도 진짜 답답하겠다 게임. 이즈리얼 이렇게 잘하는.
적의 억제기가 곧 적 triple kill.
서렌 나와. 아, 수호천사냐? 아니에요. 초시계 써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나 무서워. 뭔가 한타 떡 빨릴 것 같아. 아, 잘했다.
포탑을 파괴하면 게임.
아, 애들 4명 잘했다, 4명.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